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상남자 리뷰어 우걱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말복 특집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말복이라고 이 삼계탕라면 혹시 아시나요? 이게 8월달 한정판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 건데 제가 이걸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과연 이게 말복을 이겨낼 수 있는 음식인지 제가 한번 먹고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제가 누굽니까? 상남자 아닙니까 여러분? 상남자는 절대 이거 그냥 먹지 않습니다. 제가 좀 이렇게 재미를 드리기 위해서 지금 한쪽에는 물풍선을 들고 서 있어요. 제 친구가 물풍선을 들고 서 있고, 저는 이제 음식을 먹으면서 리뷰함의 과정에 있어서 제가 뭐 한 세 가지 정도의 단어를 이제 막 리뷰하면서 사용하게 되면은 저는 이제 물풍선을 맞으면서 리뷰를 이제 방해하는 그런 제가 이렇게 그러한 재미를 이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어린 친구들은 잘 모르겠는데 옛날에 위험한 초대라고 있었어요. 뭐 그런 뭐 예능 프로그램 제가 한번 좀 이렇게 한번 본따 가지고 한번 영상 한번 재밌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그 세 가지 단어는 제가 자막으로 따로 남겨 놓을게요. 자막으로 따로 남겨 놓을 거고, 일단은 저는 아직 그 단어를 몰라요. 단어를 모르니까 먹으면서 그 단어를 제가 맞춰가면서 좀 이렇게 최대한 안 맞는 방향으로 하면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라면은 먼저 일단 끓여놨어요. 제가 아까 전에 끓여놔가지고 <laughs> 라면은 끓여놔가지고 보시면은 아까 전에 그 컵라면인데 제가 물을 끓여가지고 넣은 게 아니고, 원래는 여기 보시면은 전자레인지에 이렇게 돌려 먹으라고 나와 있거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자, 이거 보시면은 이게 이제 전자레인지로 잘 좀 던져. <laughs> 얼굴 맞았어. 자, 이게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으라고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. 근데 제가 전자레인지 바로 먹겠습니다. <laughs> 그냥 바로 먹고, 뭐 이제 사용 설명서나 그런 거는 개인적으로 편의점 같은 데 가시면은 이거 판매를 하거든요. 8월 한정으로 판다고 한다니까요. 그거를 가서 한번 읽어보세요. 그냥 <laughs> 제가 지금 일단 먹어야 되니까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 뜨거. 아 뜨거. 아 잠깐만. 아 뜨거. 아니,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. 이게 무슨 맛이냐면 맛있다. 이거 되게 맛있거든요, 사실. 진짜로. 일단 먹겠습니다. 왜 또? 일단 먹겠습니다 했는데 왜 또? 하지마. 왜요? 일단 다 먹고 주변은 저희가 깨끗이 치우도록 할게요. 이거 깨끗이 치우도록 할게. 아, 존댓말을 너무. <laughs> 아, 오케이 오케이. 자, 시청자들아. 자, 왜 또? 존댓말이 아닌가? 좀 약간 그 진짜 꼬꼬면 있잖아. 꼬꼬면의 그 왜 또? <laughs> 아우 아파. 꼬꼬면의 매운맛은 쏙 뺀 느낌. 진짜 매운맛 쏙, 꼬꼬면 그대로 막 삼계탕 느낌은 없고, 진짜 꼬꼬면의 그 매운맛 쏙 뺀 느낌. 딱 그 느낌이야 진짜로. 별거 없어. 꼬꼬면이 내가 알기로는 800원 900원 그랬던 것 같은데 1000원이었나? 1050원이었나 그랬을 거야. 근데 이건 1060원이잖아. 그러면은 솔직히 그렇게 가성비가 좋다고 볼 수는 없어. 근데 맛은 또 꼬꼬면이랑 좀 색다르게 굉장히 맛 그 좀 담백한 맛? 근데 1600원 좀 솔직히 비싸다. 인간적으로 한 1300원, 1400원 그 정도가 딱 괜찮을 것 같고, 나중에 뭐 8월 한정 판매인데 나중에 계속 또 나온다고 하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사 먹을 거예요, 진짜로. 아, 잠깐만요. <laughs> 나 같은 경우에 사 먹을 거야. 사 먹을 거고, 근데 가격은 좀 내렸으면 좋겠다, 솔직히 인간적으로 진짜. 굉장히 맛있는 음식이었고. 자, 이제 그럼 이제 슬슬 마무리. 왜 또? 왜 아무 말. 자, 그러면 이제 영상 마무리할 테니까. 아, 뜨거. 야, 귀에 물 들어갔어. <laughs> 영상 마무리할 테니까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. 자, 다들 안녕. 왜? 아니, 왜?